어둠이 내려오고 이민족이 침입했다. 우리는 터전을 지켜야 한다.
변이된 요괴가 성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서 그들을 막아요. 화염이 내게 빛을 가져다 줄 거야.
얘기는 그만하고 전투에 집중해. 저 거미들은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요. 저 좀 구해주세요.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소녀 몸으로 은혜를. 아, 영웅님, 도망가지 마세요.
스킬을 시험해보세요. 살신을 각성하면 캐릭터 속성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답니다.
탈 것이 생겨서 바람처럼 빠른 것 같아요.
거룡이 쓰러지면 하늘이 선택한 자가 우릴 구하러 온다.
신룡 강림! 깜짝 놀랐죠?
<laughs> 니까짓 게 내게 도전을 하다니 분수를 모르는군.
마존이 돌아오니 어두운 별이 천하를
영웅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정말로 당신이 하늘이 선택한 자인가요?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날 때릴 수가 있죠?
선왕이 강림하니 성스러운 구름이 천지를 뒤덮으리라.
소악마를 장착하면 몬스터 사냥 경험치가 50% 추가돼요.
광명성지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 썩 물러가라.
자, 자네의 실력을 어디 한번 볼까?
주인님, 280레벨이 되면 바다를 정복할 수 있어요.
하하! 배짱 있으면 어디 덤벼보시지. 천명각성. 과거와 현재를
마존이 돌아오니 어두운 별이 천하를 삼킬지어다.
장비를 수집하면 전투력이 상승하고 멋진 외형도 획득할 수 있어요.
항복하게. 자네들을 보호해줄 사람은 없어. 어둠이 집어삼킬 거야.
주인님, 정말 멋진 날개네요. 거기다 대량의 전투력 상승 효과까지.
하하! 배짱 있으면 어디 덤벼보시지.
주인님, 변이한 인어를 조심하세요.
<laughs> 어디서 온 애송이냐? 내 망치로 다져주마.
<laughs> 배짱 있으면 어디 덤벼보시지.
첫 충전 시 3일 동안 매일 보상 지급, 전투력 급상승, 레벨은 쑥쑥.
<laughs> 배짱 있으면 어디 덤벼보시지.
우쭐대지 마. 진정한 고수는 나중에 나오는 법이야.
마귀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서둘러야 해요.
적이 침입했으니 더 조심해야겠군.
전갈왕 매우 강해. 공격당하면 반드시 죽을 테니 조심하게.
우와, 성구 활성화를 축하드려요. 강력한 속성도 추가되었네요. 주인님, 정령의 검 위력을 보여줄 때예요.
얼음이 녹을 때 다시 한번 당신의 따뜻함이 느껴.
우쭐대지 마. 진정한 고수는 나중에 나오는 법이야.
저녁거리가 왔군. 얘들아, 출동! 이걸 시험해볼까? 전주만도!
주인님, 절세무상의 패시브 스킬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VIP 오픈을 축하드려요. 몬스터 사냥 경험치가 크게 올라가고 VIP 칭호와 특권도 누리게 되었네요.